사소한 고민 때문에 생긴 스트레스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? 한국인들은 그럴 때 매운 음식을 먹지. 매운 음식을 먹으면 아드레날린과 엔돌핀 분비가 촉진된다고 해. 하지만 이건 일시적인 효과일 뿐 내 고민을 해결해주지 않아. 이럴 때 솔로봇 상담이 내 고민 해결에 도움을 줄 수 있어. 그럼 솔로봇 상담에 대해 알아볼까? 솔로봇 상담소는 편할 때 언제든지 어디서나 이용할 수 있어. 직접 찾아가지 않아도 되니 부담이 적을 거야. 솔로봇에서는 다양한 고민거리에 대해 도움을 받을 수 있어. 다른 사람의 이야기도 들어보면서 헷갈렸던 부분에 대한 지식을 얻을 수 있지. 주제를 찾아 들어가면 남자 도담쌤, 여자 도담쌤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. 고민을 남긴다면 전문 상담가 선생님이 정성스럽게 답변해 주실 거야. 솔로봇은 청소년 사이버 상담센터로 가면 이용할 수 있어. 포털 사이트에 솔로봇만 검색해도 바로 나와. 그럼 진짜 행복한 나로 거듭나기 위해 이제 떡볶이 대신 솔로봇을 이용해보는 건 어떨까?